지금 내 옆에 잠수 한 명 있다.
죽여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이 새끼 왔어. 주먹질 중.
<laughs>
야, 야, 빨리 이 새끼 잡아줘.
에? 잠시만요.
한 대, 한 대 때렸다. 어, 잠깐만.
아, 죽지 마요, 죽지 마요, 형. 아, 잠깐.
야, 나 도망간 중.
아, 청구했어, 청구했어. 그 새끼 붙잡아둬요. 쏴 죽이게. 어디에요?
내 뒤에 쫓아오고 있어. 주먹질하면서.
아, 진짜요?
<laughs>
미친놈이네. 이 새끼도 아마 친구 부를 텐데. 형 언덕 위에요, 지금?
아, 잠깐만, 잠깐만.
<coughs>
야!
형 글로 가면 나랑 반대인데?
알아, 알아.
아, 죽지 마, 죽지 마요. <laughs> 뭐야, 왜 그래.
아, 여기 산이라서 내가 못 도망가고 있었어. 느려진 사이에 얘가 주먹질했어.
아, 아. 그냥 계속 평지로 뛰세요. 제가 최단 거리로 갔을 때.
야, 빨리 와.
다 왔다, 다 왔다.
<laughs> 죽여. 놀려야지.
형, 형, 비켜, 형, 비켜, 비켜. 아, 잠깐만.
<laughs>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어디 갔어?
이 새끼 도망가.
전세, 전세, 전세 역전. 아, 씨발, 샷.
야, 나, 내, 또 내가 줄게, 내가 줄게, 내가 줄게. 근데 가만히 있어봐. 놀려, 놀려. 앉아서 놀려.
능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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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
앉아서. 야, 보이스톡, 보이스톡 들어와 보자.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 이거, 형, 이거 emote 알죠? Emote.
어. 야, 그러게 왜, 어? 그러게 왜, 어? 난리 쳤어, 그렇게.
야, 이거 빨아.
야, 친구야, 말해봐. 살고 싶어?
말 안 해?
야, 내, 내 주먹으로 죽여버릴게. 야!
존나 불쌍하다.
야, 개웃기네.